인천에 사시는 것이 투자입니다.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우스의 마지막이죠. 우미린 클래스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올해 구월 입주입니다. 그래서 구월 입주이기 때문에 지금이 유월이니까 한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마 칠월이나 칠월 말 정도에 사전점검을 할 텐데 그때 방문하고 내부 촬영을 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우스 중에 비교적 조금 세대수가 작죠. 그래서 힐스테이트도 천오백 세대고 그다음 풍경채 일 차도 천사백 세대인데 우미린 같은 경우는 팔백칠십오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어차피 묻어가는 거니까 생각을 해주시고요. 다만 우미린 클래스원의 장점이라 그러면 길도 건너지 않은 여기 초등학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초품아 아파트가 되죠. 그리고 여기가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유치원이 되겠습니다. 이 뒤가 또 이 산이라, 금정산이라 숲세권 아파트도 됩니다. 그리고 상권은 신검단 중앙역에 있는 상권과 이 뒤에 있는 풍경채 이 차나 펜테리움 삼 차에 있는 요 상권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역세권에 초품아에 숲세권에 요런 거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우미린 클래스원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